들어올 거야. 뭔 말인지 알지? 그렇게 해보자고.
응, 응, 응.
그리고 그리고 블루칩 챙길 때 노리면 돼. 그 delay term, term 있잖아.
그거야.
어,
챙길 때.
그거야. 이 초 걸려. 이 초 챙기는데 이 초
그치. 어.
어.
걸려. 말 안 돼.
맞지, 맞지, 맞지.
야, 이 초면은 오네가 일 티어 잡을 수도 있는 거고.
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
일단
블루칩 뜨는데 뭘, 뭘 어떻게 할 건데?
일단 이거 옥상 아무데나 내려 보고.
응, 어,
음.
총 없으면 우리 팀 쪽으로 오고.
응,
응,
터미널까지 가면서 어디 어디 내리는지는 체크해두자.
응,
응.
오케이.
하포 이런 데 안 내리네. 많이 올 수도 있겠는데.
두, 한 팀 내렸, 두 팀 내렸다. 아.
호삼 프리즌이랑 피싱 팔라스 한 두 팀 간다.
응. 음, 같이 나는 거 있긴 하다. 두 팀.
아, 머리 두 팀.
어, 그러네.
일단 본관 꼽아봐. 느리면 북는가 빠져도 안 늦거든?
응,
음.
음,
우리가 빠르면 이득이라.
어, 부바다, 이거. 부바다, 부바다.
뭐라고?
부바.
우리 가자 옥상 이거.
어?
어.
음.
어.
어, 오케이.
와, 총 없어. 와, 였다.
야, 부바, 나 저기 나, 씨. 천천히.
어, 내 쪽에 하나 있다. 하나? 내 쪽 하나?
괜찮아, 천천히.
나이스. 라스트 하나?
라스트 하나야?
어딘지 몰라.
살리고 해보던지. 어,
아.
북민가 각 조심해.
여기 터치하고. 아, 괜찮아. 우리 각 안 나.
아, 반대 계단?
음.
내 쪽 넘어와 살리고.
음.
응.
<clears throat>
내가,
사 번 올라왔어, 사 번.
보자.
뒤, 사 번.
아, 아, 아.
나.
죽으면 안 돼, 강이야. 오른쪽.
음.
나 살리는 중이야. 천천히.
아, 나 안 하고 있어.
어, 하려고 하지 마봐.
응.
너 살리고 있다. 내 쪽 와봐.
응.
보인다? 끝났어.
괜찮아? 나이스.
나이스. 나 오늘 살릴게.
얘가 북민가 내려서 조심해.
응애, 응애.
어.
아, 아.
나이스, 좋았다.
으, 김부바.
휴,
나이스, 고양이 형.
아,
괜찮았어?
그거야!
좋았어, 좋았어. 너 에이티어 맞네.
그거야!
이 자식.
멋있다.
블루팀, 블루팀 회수하자, 우리.
회수해,
해소해봐.
유후,
회수해.
어, 두 명 봐줘, 두 명 이거 문, 문 봐줘, 문 봐줘.
해소해봐.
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.
문 봐줘, 문 봐줘, 문 봐줘.
다른 사람 불러서 건들지 마봐.
어?
아, 이거, 이거 침착하고 이제 사운드 들어야 돼, 이거.
어, 어,
붙을 수도 있으니까.
응, 응.
사운드 들어, 이제.
엠포 좀 먹어야겠다.
어, 응.
뭐야, 참. 다 회수했어?
아, 하는 중.
설아도 몇 개야?
잠깐만. 나 지금 두 개.
나 하나, 나 하나. 하나 더 있어.
하나, 하나 어딨어?
나 안 챙겼어, 나는?
여기 있다.
아, 여기 있다. 내가 했어. 했어, 했어.
여기 이제 파밍해도 되는 거야?
말면,
어, 파밍해도 돼.
어.
음.
<clears throat>
나 두 개, 나 두 개.
일단 팔 점 스타트 좋다.
어, 아, 김부바 근데 나인 거 알고 그냥 바로 나한테 뛰어오는 거 봐.
음.
개자식. 씨.
<laughs>
잘됐다, 이 자식. 잘됐다. 이거야.
근데 이거 시장으로 빠졌나?
역시 잘해.
모르겠다 정확히. 북중민가 보고 있는데 좀 조용하긴 해서.
조심해봐. 나 에이알 혹시 칠탄 에이알 나오면 말해줘.
확인했어? 육
괜찮네.
어?
배율 남아?
난 괜찮.
에이케이는 좀 그런가 나 그건데.
강, 강 오빠 있어?
어, 나 사백 있어, 사백 있어.
빼?
좀 더 돼. 너 이백 써.
아, 이거 뺐어.
아, 넣었어, 넣었어. 나 괜찮아.
이거 블루칩 버리면 안 되지.
아, 버리면 안 돼.
아,
하긴 했어.
아, 이거,
이거 누나 육 배율 줄게.
일, 일 층에 내려가 봐도 돼?
아, 내려가도 돼.
어.
같이 가자.
이거 고차 쪽 여기 쪽 막 대기할 수도 있겠다.
음,
일번 A 단디 조심하자.
어,
음.
응.
알겠어.
시간 쓰, 써, 쓰고 나가도 되니까 천천히 파밍하고 주변 보면서 하- 해보자.
나 눈이 없다. 음.
여기 제동기 써도 돼?
응,
어, 제동기가 있네.
사백 필요한 사람 있어?
괜찮아?
어, 뭐.
응, 나도.
오케이, 버릴게. 옥상 가서 시야 좀 따볼까?
아, 뭐야, 불무성 나왔다.
아, 나이스?
나이스.
오,
불무성 내가
근데 써도 되나?
써도 될, 될걸?
나, 나오는 거면 써도 되지 않나?
어, 이거 안 되는 건 안 나오게 설정해놨다고 했어.
응.
그 비알디엠 말고.
어.
음.
이거 누나 줄까? 일단 이거? 내가 들고 있으면 안 좋을 것 같아.
내, 내가 들고 있을까?
그래, 내가,
응, 응.
옥상 가서 주변 시야 좀 봐볼게.
응, 나, 나는 어떻게?
나도 옥상 가서 시야 봐야 되고 파밍 필요하면은 뭐 일 층 같은 데 한번 더 털어봐야 되고 이 층이랑.
어,
문 열려있는 게 근데 하나도 안 보여서 시장 간 것 같긴 해.
응.
응.
이거 설아 누나랑 오네 누나 파밍 부족하지 살짝.
응.
동
난 괜찮아.
나 일빵빵이야.
괜찮아? 이거 그냥 둘이 같이 가서 일 에이로 파밍 해봐.
어,
없거든?
응,
응,
딱 여기까지만 파밍해봐. 일 에이 라인.
응,
없어. 대탄 있으면 주워줘. 그리고
응.
응.
가항형 서쪽에 있는 차고집 라인 한번 봐봐. 시장 옥상 같은 데도 한번 보고.
오른쪽으로 쭉 가봐. 오른쪽 끝라인에서 어, 나 쪽으로 걸어와.
어.
내가 볼 땐 대기하고 있는 거 아니면 빠졌을 것 같아, 파밍하고. 근데 나였으면 대기했어. 고차 대기.
음, 되게 했을 것 같긴 한데.
인정이야. 고차 존나 불안하긴 해.
어.
뭐야? 야, 있다!
깜짝이야. 걸어갈게.
나이스.
어, 가는 중.
하나 기다려. 둘, 아, 두 명 더 있어, 둘.
가서 하자 이거. 가서 하자.
어.
어.
하나 이거 살리고 있어, 지금. 여기 터치 중.
집뒤?
어, 둘, 셋 있어, 셋. 야, 블루칩 먹는다, 저거. 바로 셋. 어, 나이스.
가까워도 돼. 나이스.
하나 기절.
하나 더 있어. 거기 둘 더 있어. 살렸을 거야.
응.
차 뒤에.
하나 기절.
응? 하나 더 있어.
살짝 쪼아보자.
응.
응.
블루 좀 갈게.
쫓아갈게.
어.
창고 쪽 있다, 창고. 창고 안에 있는 거.
사운드 들어봐. 오른쪽으로 감아줄게. 라인만 유지해봐.
블루존.
응.
나 왼쪽 보고 있을게.
잘 쏜다. 와씨. 이 층인 것 같아.
그 위에 사 번에도 어.
아, 옥상에 있다.
어, 어, 오케이. 사 번 옥상이겠다.
앞에 있는 거 살렸겠다, 이거.
응.
일, 일, 삼 티어인가 일, 사 티어 남은 거야. 천천히 해도 돼. 빨아도 돼 이거.
응.
이게 뭐가 앞에 있는 그 차 쪽에 있는 블루칩만 해줘봐. 덮고. 잠깐만.
옥상 각 조심해. 옥상 각 나온다.
그만, 그만, 그만.
야, 옥상 누웠다. 일 티어.
그만, 그만. 어, 누웠다, 누웠다.
이거 딴 팀도 온 거야 근데.
어, 옥상은 누웠어.
위에도 있는데?
어.
어. 빠질까,
창고
거기 있으면
이거?
안에 있다. 창고 안에.
몰리겠다, 이거.
사운드 들어봐.
빠질까, 이거? 빠질까?
어, 빠져. 창고 안에.
어, 여기 앞에, 내 앞에.
어.
북으로 빠져. 북으로. 같은 팀이야. 이렇게 빠져. 일 에이. 맵 봐, 맵.
어.
응.
집 들어가라고. 그 일 티어 죽은 집. 같이 들어가.
여기.
같이. 어, 일 층 들어가.
응, 집 들어가.
어. 가자, 가자.
응.
어, 창 깨진 소리 났다.
나 바로 들어갈게.
내가 먼저 갈게.
어.
내가 먼저 올라, 올라갈게.
이 층 들어가 있어. 옥상 떨어졌다. 여기 천천히 해. 사운드 들어봐.
응, 여기 없어?
두 팀이야. 이거 지금 이렇게 넘어가자.
하나 더 기절.
파쿠르 해봐. 일 에이로. 북쪽으로 파쿠르 해. 북쪽으로.
응.
응.
북으로 뛰어. 싸우지 마. 나이스. 끝났어. 바로 바로 째 바로 째껴. 그냥 째껴 째껴. 판매하면 안 돼.
오케이.
어, 뒤에 왔어.
북으로 가.
집 버려, 그냥.
혼자 가. 완전 째껴 그냥.
응, 다 버리고 혼자 있.
응.
세 명이야.
아 씨발. 까비 까비.
와, 뭐야.
아,
마지막에 맞았네.
다른 팀이 왔네.
음, 음.
점수 근데 나쁘지
까비.
나 뭐, 블루칩 몇 개였지, 마지막에?
않게 먹었는데?
나는 못 먹었어.
이게 다.
그 두 개 먹은 거랑,
킬도 먹었으니까 우리 한 십.
우리, 우리 것도 먹지 않았나?
아, 근데 나 내가 너가 너 거 먹은 거는 안 되는 거니까 나 두 개가 끝인 듯. 그 뒤로 블루칩 파밍 안 했었잖아. 설아 너 두 개 끝 아니야?
맞아. 근데 그 너, 아, 거기 시체 있는 거 내 거를 안 먹, 내 거 말고 저 걸 안 먹었어?
어. 그러니까 그 너 시체에 있는 저거를 먹으면 안 돼.
왜?
그거 뭐 그거 먹으면은.
그거는 점수 포함이 안 돼. 어.
아니, 아니, 내, 내 시체랑 저기랑 다른 거야. 난 저걸 파밍을 안 했어. 그러니까 내 시체
그러니까 적, 어.